그리고 유엔이 아주 그냥 맨 앞에서 그걸 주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땅을 나눈 미국과 유엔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미국의 앞날이 그렇게 밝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그동안 하나님께서 성지로 주신 그 땅을 얼마나 난도질을 했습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회개 개념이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는데 그 땅을 나누는 것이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그래서 요엘서를 보면 내가 그들을 국문하리니 내 땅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예수님께서 지상재림하시는 목적 중에 하나가 땅 가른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심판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전 세계에 퍼져 있는 흩어져 있는 백성들을 곧 돌아올 뿐만 아니라 그들을 하나로 통일시키는 일을 하십니다.
아멘.
지금 미국이요 얼마나 위험한 자리에 있는지 모릅니다. 또 우리 반기문 총장이 유엔 총장인데요. 얼마나 그 위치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회개하고 기도를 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옷을 찢지 말고 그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니라. 그리고 유명한 회개 중에 하나가 이 시편 51편에 나오는 다윗의 회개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난 뒤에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하여 지적을 했을 때 그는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는 사실을 바로 고백을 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내 죄가를 도말하소서 하고 자백하고 고백하고 회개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용서함을 받고 깨끗한 정결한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선물 받게 되는 이와 같은 위대한 역사를 이 회개를 통하여 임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은 죄를 고백하는 건 당연한데 성경적으로 보면은 열조들의 죄를 고백하라고 그랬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Christianity는 이 같은 개념이 없어요. 저도 이 히브리 뿌리를 공부하면서 우리 아버님이 안수집사님으로 또 우리 할아버지도 믿으셨는데 하여튼 이 열조들의 죄를 위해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레위기 26장 33절에 너희가 열방 중에서 망하리니 너희 대적의 땅이 너희를 삼킬 것이라. 너희 남은 자가 너희 대적의 땅에서 자기의 죄로 인하여 쇠잔하며 그 열조의 죄로 인하여 그 열조같이 쇠잔하리라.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열조들이 하나님 앞에 금송아지의 죄를 짓고 또 여로보암 같은 경우에는 막 하나님이 지정하지 않은 곳에 가서 산당을 짓고 아세라 목상의 죄를 만들어가지고 섬기는 모든 우상숭배한 이 열조들의 죄를 용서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느헤미야도 기도를 할 적에 열조들의 죄를 고백합니다. 느헤미야 1장 2절에 너의 한 형제 중 하나가 하나니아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이르렀거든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 형편을 물은즉 저희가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은 자가 그 도에서 큰 환난을 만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은 쇠파되고 성문들은 소화되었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가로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며 이스라엘 자손의 주 앞에 범죄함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나의 아비집이 범죄하여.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또 다니엘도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다니엘서 9장 3절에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죄를 무릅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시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신 자시여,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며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싸우며 주여 소욕이 우리에게로 돌아오고 우리의 열왕과 우리의 방백과 열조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했습니다. 조상 때문에 죄가 임하는 것을 회개하라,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상의 죄를 자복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들의 조상 중에 바알과 아스타롯 신을 섬긴 그 죄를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세라 나무를 세우고 거기다 금으로 장식하고 한 것을 우리는 지금 크리스마스 때마다 봅니다. 그래서 사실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하는 것은요, 그게 우연히 생긴 게 아닙니다. 이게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아세라 나무를 세워가지고 거기다 장식한 그것을 뽐내는 겁니다. 또 예수님께서 우리의 메시아가 되신 것을 늘 우리는 고백해야만 돼요.
아멘.
로마서 10장 9절에 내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 죽은 자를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서 예수님을 반드시 우리가 고백을 해야만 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고 자백하면 하나님이 저 안에 거하시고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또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의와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6장 26절에 저희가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을 주시며 가라사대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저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너희가 이것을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의 피를 우리는 이 보혈의 능력을 통하여 용서함 받는 것을 우리가 성찬 때마다 기념을 합니다. 우리가 어느 유대인 그 메시아니 유대인 가가지고 특별 예배를 드리는데 특별히 그 할라빵이라고 이 유월절 때 만드는 빵, 그 다음에 또 유대인들은 매 금요일마다 성찬을 합니다. 금요일날 해가 막 지기 직전에 촛불 켜면서 빵과 잔을 놓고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유대인 가정은 그날 자녀들을 축복하는 날이에요. 매주 금요일날 저녁에 그 디너 앞에 꼭 성찬을 차려놓고 기도하는데 그 성찬을 교회에서 할 경우에는 우리는 전부 이렇게 개인적으로 만든 그 잔을 가지고 막는데 유대인들은 큰 잔 하나에다 그냥 많이 부어가지고 그거 하나 가지고 다 마시대. 예수님께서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또 요한계시록 1장 5절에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우리는 이 속죄절날 염소와 황소들을 피 가지고는 우리의 죄를 덮긴 하지만 씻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깨끗게 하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이 바로 회개의 날입니다. 히브리서 3장 15절에 성경에 이르렀을 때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노하심을 격동할 때와 같이 너의 마음을 강팍케 하지 말라 하였으니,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날 두 강도가 옆에 있었습니다.
두 강도들이 조금 있으면 다 죽습니다. 그런데 한 강도는 예수님을 믿었고 한 강도는 빈정됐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죽기 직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고백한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에 죽는 날이 오기 전에 빨리 회개해야 돼요. 죽기 전에 회개를 해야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또 예수님의 의와 용서는 매우 중요한 관계가 있죠. 로마서 3장 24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은즉. 그러니까 우리가 속죄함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예수님의 의입니다.
아멘.
그 예수님의 의는 피를 흘리셔서 우리의 죄를 씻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3장 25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